안녕하십니까. 정책자금TV 김종우입니다. 저희 정책자금TV는 중소기업 대표님들 그리고 소상공인 분들에게 정책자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저는 중소기업 자금지원 심사평가단의 대표로 근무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영 컨설턴트로 여러분들의 경영을 도와서 컨설팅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정책자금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1년 정책자금은 얼마가 편성되어 있을까요? 우리나라 1년 예산이 550조입니다. 그런데 정책자금에 편성된 예산은 150조입니다. 150조가 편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융자투자에는 73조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연금에 대해서는 27조 4천억, 27조 4천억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금 볼까요? 보조금은 37조 6천억, 37조 6천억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예산들 과연 어디에 쓰이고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일단 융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융자를 어디 가서 신청하면 되는지. 융자는 중진공, 소진공, 기보, 신보, 지신보, 그 다음에 지자체 이런 곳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출연금입니다. 출연금은 중기부, 산업부, 과기부, 그 외 18부, 5처, 18청, 우리나라 정부 모든 기관에서 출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조금입니다. 보조금은 주로 고용노동부에서 고용지원금으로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기부, 문광부 등에서 나옵니다. 그 외 18부, 5처, 18청, 정부 각 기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소개해드린 정책자금은 이런 용도로 쓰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창업을 지원하고 그리고 성장을 지원합니다. 성장은 주로 여러분들의 판로 지원, 마케팅 지원, 그리고 수출 지원 이런 쪽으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D입니다. 기술 개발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술을 제품화시켜서 사업화시켜서 뛰어난 제품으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다음에 재기 지원입니다. 한번 실패를 했던 소상공인분들, 중소기업 대표님들에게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지원을 하는 것이 재기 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 정책자금은 다양한 용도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편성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많은 정보 참고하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세금을 내셨으면 정당한 권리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